아멘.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하나님 그냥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으로 받을 옥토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밭에 이 귀한 말씀이 잘 심겨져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귀한 성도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온전히 그 능력이 우리를 바꿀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귀한 말씀 또 이렇게 같이 여러분과 제가 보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시 새해 결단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결단 좀 하셨어요? 사람들이 어떤 결단을 하나 제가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이러한 결단 한다고 합니다. 운동하기. 새해 <laughs> 혹시 이런 거 정하셨나요? 운동하기? 살 빼기. <laughs> 살 빼기 항상 나오는 그런 아주 유명한 아이템입니다. 살 빼기. <laughs> 좀 계획적으로 살기, 계획대로 organize, 그죠? 그 다음에 새로운 거, 뭐 언어를 배우든지 새로운 그런 기술 배우는 거요. 그죠? 그리고 삶을 좀 더 풍요롭게 사는 거, 그죠? 그리고 또 저축하기 항상 나오는 겁니다. 그죠? 좀 더 저축하고 덜 쓰고, <laughs> 그죠? 그리고 금연하기, 이것도 아주 잘 나오는 거예요. 또 가족들이랑 좀 더 시간 보내기, 그죠? 좀 더 여행하기, 좀 더 독서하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laughs> 대부분 이런 것에 하나씩은 걸쳐 있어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러한 약속을 한답니다. 그런데 80%, 80%가 이걸 시작한 지 6주 만에 그만둔대요. 그거 아세요? <laughs> 6주면 한 2월 중순쯤에는 다 이렇게 포기하고 <laughs> 그죠? 그냥 먹는 대로 먹고 <laughs> 운동은 무슨 운동이야 <laughs> 뭐 이렇게 하고, 그죠? <laughs> 내 맘대로 살아야지 뭐 이렇게 대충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Forbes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비즈니스 잡지가 있는데 여기서 조사를 했어요. 도대체 왜 사람들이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할까 했더니 첫 번째는 생활 방식이 안 바뀐다고 합니다. 라이프스타일이. 항상 하던 대로 하면 똑같다는 거예요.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 되는데, 두 번째로는 책임져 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 나를 꽉 책임져 주고, 그죠? 보스나 슈퍼바이저처럼 책임져 줘야 될 사람이 없는데 이 약속은 나한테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나 봐주면 됩니다. 그렇죠. 약속할 사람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진정으로 이 사람들이 너무 크게 또 잡는데요. 목표를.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실패한다고 이렇게 저널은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우리 이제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결단을 하지만 참 못 지킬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목사니까 여러분 이제 주보 보시면 첫 번째 우리 주보 순서에 그거 아세요? 벌써 횟수로 8년이 됐습니다. 8년. 제일 첫 번째 8년, 여덟 번째 해에 첫 번째 주일이에요. 8-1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만으로는 7년이 됐고요. 우리 교회가 횟수로는 8년이 되고요. 전체 주보가 나온 주 그 이제 호가 348이 됩니다. 벌써. 그죠? 그렇게 됐다는 것을 벌써 많은 그런 해가 흘렀어요. 그죠? 이러한 참 시간이 빨리 지나는데 이러한 면에서 저도 여러분께 챌린지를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 주보에 또 보시면 성경 읽기가 있어요. 원래는 성경이 지난주로 따지면 창세기 3장부터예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제가 일부러 창세기 1장부터 7장까지 잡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월요일부터 여러분과 제가 하나 결단하시자고요. 그 결단은 뭐냐면 하루에 한 장씩 읽는 겁니다. 제가 카톡으로 매일 아침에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간단하게 보낼 거예요. 오늘은 창세기 1장을 읽어야 됩니다 하고요. 제가 묵상한 거 간단하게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 각자가 창세기를 한 장 읽으시고요. 그죠? 그리고 거기에서 느낀 바를 좀 적으시고 기도 제목 적으시길 바라요. 노트 하나씩 나눠드렸어요. 그게 뭐 하는 거냐면 거기다 그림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그림 그리지 마시고 <laughs> 거기다가 창세기 1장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적고요. 기도 제목 적고 우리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제가 한 방송에서 봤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남편이 이제 몰래 장판 밑에 비밀 그 비상금을 숨겨놨대요. <laughs> 그거를 한 세네 달 만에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아서 <laughs> 와이프를 다 줬다고 그래요. 그런 것처럼 한번 진정으로 매일매일 하나님께 이렇게 나가면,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다니엘 오늘 보면서 우리도 새로운 결단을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그죠? 임재하심을, 함께하심을. 그러니까 여기서는 함께하심으로 할게요. When we set ourselves apart for God, we feel His presence in our life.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하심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될 때, 그래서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구별된 삶으로의 결단하는 거잖아요. 구별된 삶에는 하나님 함께하심을 경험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합니다. 19절 보세요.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페르시아의 왕 다리오는 아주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 정말 똑똑한 사람인데 전국을 엄청나게 큰 땅을 120등분을 딱 했어요. 그래서 120명의 총독을 두었어요. 총독을 120명 두었는데 그 위에도 총독을 다스릴 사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3명의 국무총리를 둬요. 40명씩 하라고. 3명의 국무총리 중에 제일 헤드 국무총리, head minister가 누구였냐면 다니엘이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외국인이 우리나라 말을 배운 것도 아닌데, 그죠? 태어나면서 한 것도 아닌데 배워서 그 땅에서 왕 빼고 가장 높은 사람이 됐어요. 얼마나 시기가 질투가 많겠어요, 신하들이. 그래서 묘책을 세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다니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데 도저히 이 사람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흠을 잡는 게 딱 하나 뭐냐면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과의 그런 것을 방해하면 돼요. 생각을 해서 한 게 뭐냐면 다음 30일 동안에 왕 다리오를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절하는 자는 사자굴에 쳐넣는다는 그런 왕의 명령을 하게 신하들이 꼬드겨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다니엘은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번 2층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보고 바로 리포트합니다. 그래서 왕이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보는데 보세요. 다니엘이 든 굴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왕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죠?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 어떻게 됐냐? 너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였느냐 하니까 보세요. 22절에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그죠? 사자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비슷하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땠어요? 세 친구가 아주 엄청나게 뜨거운 그런 용광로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죠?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같이 4명이 동행했다고 하잖아요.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또 우리가 경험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시면 더 큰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죠? 신학교에서 한 교수님이 저한테 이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너희들 나중에 신학교 끝나고 사역을 갈 때 마치 사역은 돛단배와 같다. 멋있죠? 그죠? 돛단배. 돛단배 타면은 잘 갈 것 같잖아요. 근데 돛단배의 특징이 뭡니까? 엔진이 없어요. <laughs> 그죠? 내 맘대로 못 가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돛단배는 말 그대로 바람이 필요하잖아요. 돛이기 때문에. 돛이 뭐냐면 바람이 부는 것을 맞춰서 바람의 힘으로 가는 게 돛단배잖아요. 그죠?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한 게 뭐냐면 사역은 성령님께서 바람이 불어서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면 순항하는 거예요. 그냥 쭉쭉쭉쭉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는, 바람이 없는, 성령의 도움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인가를 할 때 어떠세요? 내 힘으로 아동바동해도 되지 않아요. 여러분 혹시 그럴 때 없으신가요? 하나님의 도움이 느껴지지 않을 때 우리가 순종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순종하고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순풍 만난 돛단배처럼 그냥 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송구영신 예배 때 하나님 도우시기를 저는 간구해요. 여러분에게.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이 도우시면 사람들이 호의를 베푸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 도움 구할 것에 하나님 도우심 구하시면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를 도와주셔서 사람들에게 호의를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구할 것은 물질을 구하고 직업을 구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뭘 구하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것들이 저절로 잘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우리는 믿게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이렇게 나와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죠? 보세요. 그에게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있음을 분명히 믿으래요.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믿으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상 주시는, 열심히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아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죠? 구하면 주실 거예요. 문을 두드리면 열릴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잖아요. 그죠? 사자굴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어디든지 여러분과 동행 안 하시겠어요? 그죠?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걱정하지 마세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구별된 삶, 기도와 말씀으로 구별되면요, 주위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죠? People around us experience God. 하나님의 그런 임재를 주위 사람들도 경험하게 돼요. 그죠? 여기 말씀 한번 보세요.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왕이 다니엘을 그렇게 좋아할까? 똑똑한 사람 많을 거예요. 그죠? 명석한 사람 많을 거예요. 소위 말해서 이 당시에 페르시아에 가장 뛰어난 사람 많을 건데 왕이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18절 우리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보면 왕이 그 전날 밤새도록 잠을 못 자요. 애정이 느껴지시나요? 거기 말씀에? 그죠? 그리고 19절에도 급히 새벽에 일어나서 보세요. 23절은 왕이 심히 기뻐했어요. 다니엘이 다치지 않으니까. 놀랍죠? 그죠? 주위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24절 보세요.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보세요. 그들을 사자굴에 넣는데 죄송하지만 사자굴에 넣은 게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와이프들도 같이 넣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와이프들. <laughs> 그렇게 참소했는데 그 가족을 전체를 다 넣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렇기 때문에 아빠들이 가장이 중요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질서를 주셨어요. 그죠? 가정이 잘 되고 못 되는 것은 아빠들의 영성이에요. 보세요. 가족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빠의 영성과 기도와 신앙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구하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잠깐 나눴지만 여기 못 오신 분들 위해서 잠깐 다시 얘기를 하면 저희 아이들과 성경 공부를 할 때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어요. 아이들이. 아빠 질문 있는데 뭔가를 하나님께 열심히 구하면 응답받는 게 좀 selfish한 거 아니냐고. 뭔가 좋은 일을 하나님께 하면 꼭 우리가 보상을 받아야 되냐고. 순수한 마음이 없냐고요. 이렇게 이제 마음이 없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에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열심히 구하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그죠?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구하는 거예요. 속 보여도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서 이기적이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구하세요. 자녀들에게 잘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저도 결단한 게 저는 여러분들이 물질적으로 2022년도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맞죠? 그게 아멘인가요? 그죠? 아멘이죠. 물질적으로 축복하시기를 원해요. 사업적으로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뛰어나게 하시기를 원해요. 왜 그러냐면 그러한 아주 뛰어남 속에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그죠? 그래서 저도 더욱더 노력하고 더욱더 정말 설교 열심히 해서 있잖아요. 제가 뭔가 잘 되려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이 축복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저도 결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 정말 놀랍고 감사한 말씀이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Call to me and I will answer you and tell you great and unsearchable things you don't even know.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까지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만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더 좋은 것. 저는 여러분 그런 간증이 있어요. 무엇인가를 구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는 속이 별로 이렇게 넓은 <laughs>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크게 구하지를 않아요. 요만큼 구하는데 항상 하나님은 넉넉하게 채우세요. 여러분 그게 간증을 통해서 아멘이 됩니까? 저는 그래요. 항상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을 주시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주셔서 생생한 간증으로 이렇게 저는 경험이 됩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그런 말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갑니다. 세 번째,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God's glory. 그죠? 하나님의 glory가 reveal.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죠? 26절 한번 보세요. 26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28절 읽어볼게요. 시작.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적어도 왕이 5번 정도가 바뀌어요. 근데 다니엘은 항상 이 왕이 가장 존중하는, 우리나라 요새 아주 시끄러워요. 대통령 선거가 <laughs> 다가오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뉴스만 틀면, 저도 이제 몇 번 뉴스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어찌나 정치 얘기를 많이 하든지 머리가 정말 딩딩할 정도로 정치 얘기합니다. 그죠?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 정권이 유지해야 된다. 그죠? 정권을 넘어서 국민을 잘해줘야 된다. 하지만 사람들은 다 누가 되든 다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죠? 왕이 바뀌지만 다니엘은 바뀌지 않아요. 그죠? 세월이 갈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다니엘을 보게 됩니다. 그죠? 너무도 아름다운 그런 삶이에요. 이 말씀 보세요. 마태복음 5장 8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웨스트민스터, 우리가 다 동의하진 않지만 장로교의 웨스트민스터, 그죠? 신앙이라는 그런 교리문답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glorify God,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라고 분명히 돼 있고 저도 동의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과 저의 삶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에 크리스찬 방송을 하나 봤어요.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혹시 같이 보시나요? 새롭게 하소서에 한 유명한 복음성가 가수가 나왔어요. 무슨 곡을 졌냐면 우리 박유정 집사님 가끔 이렇게 해주시는 행복하고 충만 뭐 이런 곡을 쓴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겨우 자기 작업실을 마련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작곡가로 섰어요. 작사 작곡가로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지고 자기 작업실을 맞이했는데 한 번은 친구가 놀러 왔다고 해요. 친구가 놀러 와서 이제 친구랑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친구가 떠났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핸드폰으로 문자가 막 오더래요. 은행에서. 계좌 이체가 다 됐다고. 돈이 다 나갔다고 막 이렇게 새벽에 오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일어나서 알아보니까 그 친구가 다 빼간 거예요. 통장에서. 어떻게 빼갔는지 생각해 보니까 작업실에 친구가 왔잖아요. 그 작곡가 작사가 지갑을 훔쳐서 크레딧 카드를 빼가지고요. 크레딧 카드로 모든 그 debit이나 크레딧 카드로 은행에 걸 뺐는데 그러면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작업실 그 자물쇠 비밀번호를 그 친구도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걸로 다 빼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혀요? 여러분의 친구가 여러분 통장에 있는 돈을 다 빼갔어요.
빚도 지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분이 그때 고소를 해야 된다. <laughs> 이런 <laughs> 생각이 제일 먼저 드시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소를 해야지, 당장 경찰에 전해야지. 이분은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먼저 가만히 있었대요. 가만히 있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죠? 그리고 만약에 신고하면 감옥 가잖아요. 그 형제가, 친구가. 그러니까 그렇게는 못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이분이 작곡 작사가니까 항상 컴퓨터가 켜져 있는데 바탕화면에 그 아직 완성되지 않은 곡들이 여러 곡들이 있었대요. 그 중에 하나가 충만이라는 곡이었대요. 그런데 그 일을 겪고 이분이 간증하는 식으로 그 곡을 끝냈대요. 그 충만의 가사가 뭐냐면 너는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할 수 있냐? 그거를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더래요. 그때. 돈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너는 나로 만족할 수 있고 충만할 수 있냐 물어보셔서 그 곡을 그렇게 끝냈대요. 그래서 그 곡이 유명해져서, 그죠? 손해본 것도 다 이분이 다시 되찾게 되고 그랬다고 합니다. 친구는 용서한 거예요. 그리고 끝에 어떻게 됐는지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하는데 용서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냐면요, 우리가 어려움과 그런 거를 당할 때 과연 어떠한 기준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기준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행하냐예요. 결국은 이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겪었을 때 첫 번째로 우리가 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어려움을 겪을 때, 이런 일을 겪을 때 정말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는 내 자신인지, 기도로 나아가는 내 자신인지, 아니면 내 정말 머릿속으로 내가 먼저 해야 될 것들을 생각하는지, 무릎으로 먼저 나아가세요. 기도로 나가시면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그런 일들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것들을 보이시고요. 여기 보세요. 그리고 말씀처럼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법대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법에 반대로 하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하는 사람입니다. 맞죠? 그런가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하는 사람이지요.
아멘이죠. 그죠? 맞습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다니엘도 여러분 어떻게 하지 않았어요. 이 어려움이 닥칠 때 2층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그런 다니엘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작정을 합니다. 나눴듯이 저도 3번 하루에 기도하려고 하고요. 어떤 일을 겪어도 항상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무엇인가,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먼저 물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2년도 첫 주일 예배를 우리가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감격스럽죠? 감격스러워요. 그죠? 그래서 정말 새해에는 우리가 새로운 결단으로 다니엘처럼 살아야 돼요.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해볼까요? 다니엘처럼 삽시다. 한번 해보세요. 다니엘처럼 삽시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다니엘처럼 3번 기도합시다. 한번 해보세요. 다니엘처럼 3번 기도합시다. 그죠? 기도의 시간이 짧아도 돼요. 괜찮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고요. 말씀으로 나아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수첩 다 나눠드렸어요. 그죠? 잘 쓰세요. 그리고 꼭 하나님과 약속하세요. 뭐 하기 전에 꼭 성경 한 장 읽고, 그죠? 요약하고 정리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또 기도 제목하고. 그래서 1년 뒤에 2022년도가 끝나는 마지막 날 수첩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면 너무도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그죠? 그러한 감격스럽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